안녕하세요. 저는 피트니스와 행동수정 교육을 맡고 있는 강슬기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치님이 어쨌든 그 피트니스를 하고 계시니까 거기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강아지한테 있어서 건강한 몸이라든지 따로 이렇게 있을까요?
네. 네. 건강한 몸. 그 이렇게 주먹 쥐면 뼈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응, 응,
여기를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만지면 이 느낌이 나는 강아지의 부위가 있어요. 어디일 것 같으세요?
갈비뼈?
맞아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스쳤을 때 오돌도돌 느낌 나잖아요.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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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갈비뼈를 그냥 이렇게 쓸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나면 건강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보호자님 입장에서는 너무 마른 거 아니냐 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마르다는 기준도 엉치뼈, 그러니까 골반뼈까지 드러날 정도면 되게 마른 편이긴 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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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에 고관절까지 드러나면. 근데 그 정도까지 나오지는 않아요. 갈비뼈가 만져진다고 해서. 사실 강아지가 살짝 이렇게 쉐입이, 허리 라인이라든지 이런 게 보여야 건강하다.
응,
강아지를 이렇게 딱 세워놓고 위에서 항공샷 찍듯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봤을 때 갈비뼈 있고 그 밑에 허리 라인이거든요.
응, 응, 응,
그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게 보이면 건강한 몸매예요. 그러니까 좋은 몸매예요. 혹은 서 있을 때 보호자님이 강아지를 측면에 놓고, 그러니까 옆에서 보는 거죠.
응, 응,
그랬을 때 그 갈비뼈가 있는 흉통이 이렇게 아래로 살짝 떨어져요.
응,
그리고 이제 배 쪽으로 살짝 올라갔다가 다리, 뒷다리로 이어지거든요. 그 웨이브가 살짝 보이면 그것도 이제 좋은 몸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그렇게 세워놓고 볼 것 같은데 대부분은 다이어트를 권하는, 권해야만 하는 강아지들이 많아요.
응, 네, 네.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 비만이 왜 위험한지는 아마 다들 잘 아시겠지만 살이 쪄있는 상태면 요즘에는 수술도 잘 해주지도 않아요.
음, 아, 살쪄 있으면요?
네, 일단 지방부터 좀 걷어내고 어, 수술을 하게끔 권해드리기도 해요.
아,
이 친구가 체중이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수술을 하면 그 건드린 부위가 어쨌든 더 약해지는 건데, 물리적으로 비만인 게 상태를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으니까 체중을 오히려 감량하고 와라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만에 대해서는 좀 관리를 좀 할 수 있게끔 운동으로만 대체되지 않아요, 그 다이어트는.
아, 평상시 먹는 게 중요해요.
네, 먹는 것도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사료 포장지 뒤에 보면은 권장량 나와 있잖아요.
어, 예.
회사마다 다르다라는 거는 이제 이게 국산 제품이냐 수입산이냐에 따라 그쪽의 문화 어떤 이런 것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권장량이라는 것은 사료 회사에서 정할 수 없어요.
음, 아, 네.
왜냐면 강아지도 체질이 있기 때문에 약간 그 횟수라든지 권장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친구들이 어떻게 소화를 시키고 몸매를 유지할 수 있는 양인지를 정하시는 게 먼저죠.
음,
같은 견종, 같은 키로수의 친구는 이만큼을 먹는데 저희 애는 똑같이 먹는데 살이 그렇게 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게 이유가 체질이 달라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권장량이라는 건 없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제 얘기했던 바른 몸매, 좋은 몸매를 기준으로 두고 내가 사료를 먹였을 때 이 친구가 살이 계속 찐다라고 하면 그 양이 이제 너무 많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맞춰서 사-, 체중이 좀 유지될 수 있는 양으로 맞춰서 주시는 거.
네. 긴 시간에 걸쳐서 좀 찾아가야겠네요, 그러면.
맞아요. 왜 근데 변수가 생기는 게 뭐냐면 아기 때부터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키운다라고 하면 퍼피 때 그리고 주니어 올라가서 한 살에 성견이 된 시기까지 서서히 양이 줄어요.
어,
그러니까 성장기에는 정말 많이 먹어요. 근데 이게 한 살이 넘어가면 어느 정도 양이 정해져요. 그래서 똑같은 양을 줘도 남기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그럴 때부터 이제 보호자가 좀 집중해서 조절을 해주는 게 좋죠.
평상시 식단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
제일 중요하다.
사람이건 동물이건.
우리도 그렇지만 <laughs> 네, 건강하려면 먹는 것부터 어, 조절을 해라.
네. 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